주안TV 영상 업로드는
평일,
오후 여덟 시, 오후 열두 시에
주말,
영상 업로드가 됩니다. 그럼 재미있게 봐주세요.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주안티비입니다.
주안티비입니다.
자, 여러분. 자, 여러분들. 자, 다시 좀 정리했다. 오늘, 아, 저희들이 요즘 주안티비를 많이 안 찍잖아요. 그쵸?
네.
어, 네. 좀 요즘 저희들이 많이 바빠서, 음, 네, 오랜만에 여러분들을 되게 좀 많이 뵀는데요.
좀 오랜만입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희가 너무 안 찍어서 죄송해요.
네. 이, 오늘부터는 이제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자, 오늘은 바로, 어, 이제 그림 그린 거를 먼저 첫, 어, 첫 번째 컨텐츠 보여드릴 거예요.
네. 제발요, 한 번만 용서해주세요.
그럼 자, 그림 그린 거 보여주세요.
네, 이거 보여줄게요.
자, 주안님 그림을 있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이제 한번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주인님이 아직 안 보여드릴 겁니다. 자, 한번 이제 보여주세요. 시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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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거꾸로 하면 거꾸로.
네. 오, 뭐가 나올까요? 와, 무지개 하트예요, 여러분들. 자, 다시 일단 접으세요.
네, 볼게요.
자, 여러분들 무지개 하트입니다. 혹시 어, 여러분들이 그 무지개 하트 못 보셨다면요, 음, 한번 영상 다시 멈춰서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럼 이제 색, 오늘 이번에는 색종이 접기를 해볼게요. 두 번째 컨텐츠.
아, 잠깐만요. 이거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자, 그럼 여러분들 이제 색종이 접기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뿅!
뿅!
자, 여러분들 이제 색종이 접기로 왔는데요.
우, 우, 우,
자, 이제 까불으시면 아, 아, 아.
하지 마세요.
음. 자, 죄송합니다.
음.
어쨌든 자, 이번엔 색종이 접기 하트를 접을 거예요. 일단은 주인님이 가르쳐 주실 거고, 자, 일단은 주인, 주인님이 먼저 가르쳐 주세요. 자, 첫 번째 까불지 마세요.
첫 번째는 네모나게 접어주세요.
네모나.
아, 이쁘게 된 것 같아.
여러분도 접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
네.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자, 첫 번째는 네모 접기입니다.
네, 네모접기를.
이렇게.
자, 네모 접으셨죠? 이거는 쉬운, 이거는 그냥 시, 초간단하고 쉬운 거예요.
그럼 이제 펼쳐주세요.
네네. 근데 아기는 그, 못 접을 수도 있어요, 아기.
자, 이제 펼쳐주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반대로, 주아님 빨리 접어주세요.
아니요.
다시 반대로 접어주세요.
네. 반대로, 반대로도 접기.
반대로 접기. 자, 근데 이, 제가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또
자, 이런 모양이 나와야 됩니다. 잠시만요.
이런 X, X자 모양.
자, 아, 자, 보세요. 이런 모양. 자, 이런 모양. 이런 모양 만드세요.
이런, 이런 블랙, 블랙이.
만들었죠? 그럼 이제 대문접기인데 한쪽은 하지 마세요.
네, 대문.
접지 마세요. 그래서 이쪽만 이렇게 접으세요.
오케이.
오른쪽만요?
네.
네, 오른쪽만. 여러분들, 오른쪽만. 이렇게 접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선, 여기 선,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셨다면 뒤로
네.
뒤로 이제, 여러분들, 뒤로 이제 펴세요.
넘겨주세요.
이게 뒤로. 뒷장 넘기세요.
뒤에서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선 있잖아요. 이게 밑으로 가게 일단 이렇게 해주세요.
네. 네. 자, 이게, 이게 밑으로 가게 해줘야 된다. 밑으로.
이 선이 밑으로 됐죠?
네, 이, 여기.
그럼 이제
이 선, 선. 이 선.
이거를 올려주세요. 세모나게.
세모나게 올, 올리면 된, 되는 건가요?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맞죠?
아, 아, 저기요. 반, 이렇게 뒤로 해야죠.
네. 뒤로 접으셔야 돼요.
뒤로 접으세요.
네, 저도.
자, 그래서 이런 모양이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모양이, 모양이 나와야 됩니다.
하트가 완성되어 가는 것 같아요.
모양이 다이아몬드 같은 모양.
이렇게 뒷면은, 뒷면은 이렇게 되도록 접어주세요.
이쪽 하늘색 같지 않아요? 하늘색이에요. 미안해요.
네, 저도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이제 음, 뒤에, 뒤로 넘기세요.
네. 뒤로 다시 넘기세요. 이렇게 뒤로, 뒷장으로. 다시 뒷장으로 오세요.
음,
여기 이거 이렇게 꾹꾹 누르셔야죠. 뒷장을 넘겼으면 이제 얘를 끝까지 말고 이 끝, 끝에서 조금만 이쪽 내려온 상태에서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끝까지 이 세모를, 여러분들 이렇게 끝까지 이 세모를 이렇게 여기까지 접지 마시고, 여기까지 이렇게 접지 마시고,
접, 접지 말고, 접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네, 주안님 그렇게요.
아, 저, 저도 한번 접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조금 나와야 돼요. 이, 이 하얀색 있잖아요.
자, 그럼 저도.
이거, 이거. 왜, 이거 하얀색 있잖아요.
자, 이 정도면 됐나요?
이게 조금 튀어나와야 돼요.
네, 그 정도 됐습니다.
이렇게.
네, 좀 잘 구겨지네요.
이렇게 튀어나와야지 이게 잘 돼요.
제가 할게요.
알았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아까 전에
됐습니다. 됐습니다. 됐습니다.
아, 아, 이게 잠깐만요.
말했죠? 눌러주세요. 알았죠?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한 이만큼 접었고 이렇게 접었으면 이제 뒷면 봐봐요.
자, 여러분들, 이러, 이 정, 이렇게 접으세요. 자, 이제 다시 뒷면으로 넘기세요.
분명, 뭐예요?
신기하죠, 뒷면이. 이렇게 돼.
자, 뒷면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음, 어때요?
이렇게.
어때요? 어때요?
그래서 이게, 이게 이렇게 되게 하게
아, 여기, 여기.
자, 이제.
하고 이제 이쪽에서 조금 어려워요.
피가 블랙.
이렇게 펴.
핀 다음에, 자, 여러분들.
이거를 이렇게 펴, 펴요. 다음에 이제 얘를 세모나게 딱 접어주세요.
이렇게 세모나게, 저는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그래서 이렇게 세모나게, 맞죠?
네, 그렇게. 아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펴셨죠?
그럼 반대로, 반대로, 여러분들, 반대로도 똑같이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 선이 이쪽으로 돼야 됩니다.
반, 반대로도 똑같이 하면 되죠?
반대로. 네.
네, 여러분들, 보세요. 자, 이거 일단 이렇게 펴세요. 어려, 이건 어렵거든요? 이거 일단 이렇게 펴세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 일단 이렇게 펴시고, 그리고 이제, 어, 뭐냐. 아까 어떻게 했더라? 아, 잠시만 까먹었습니다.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면 뒷면이 하트 모양 여기 되고 있죠?
아이, 봐봐요, 봐, 봐봐요. 아니, 그리고 지금 이쪽이 그 리본 모양이죠. 리본 모양, 이렇게. 이렇게.
리본 모양이 되게 해주세요.
네.
아, 저, 저도 빨리 완성해 볼게요.
아, 이건 그, 나비 그, 그, 나비 날개 그 모양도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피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예.
이렇게 피고, 근데 보여드릴게요.
내가 저기 치워주면 너네들
그래서 이렇게 핀 다음에, 이제 이렇게 접어, 접어주시면, 어, 완성이 되, 감사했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아니야, 되는 거 아닌가요? 자, 이렇게 됩니다.
되는 게 아니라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리본 모양 딱 되게 해주시죠.
자, 여러분들, 구독하기 좀 많이 눌러주세요.
아, 제가 아까 전에 말했잖아요.
요즘, 그, 구독하, 요즘, 어, 사람들이 구독을 좀 많이 안 하세요.
왜 한 번 더 해요? 아, 맞아요.
지금 이십 명밖에 안 되거든요.
지금 아직, 아직, 아직 이십밖에 안 됐어요.
여기요. 이 선이, 봐봐요.
아, 잘못, 잘못 접었어요.
이 선이 이렇게 만나야죠.
제발 이십사 정도는 올리게 해주세요.
죄송합니다.
네.
제가 할게요.
이제 리본 모양이 됐어요, 여러분들.
모를 거예요.
화면 뒷면 한번 봐주세요. 뒷면, 뒷면 봐봐요.
뒷면을 보시면, 자, 이렇게 하트 모양이, 되-, 이게 하트 모양처럼 똑같이 생겼습니다.
냥,
자, 됐습니다.
냥냥 펀치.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좀 어려워요. 이쪽 있잖아요, 이거.
네.
이거를 들어서 얘도 이렇게 세모 모양 해주세요.
아, 이건 좀 쉬운데요? 아, 세모 모양밖에 안 하고.
아니, 이거 그 구겨질 수도 있어요.
아, 전혀 못하겠는데요?
봐봐요.
자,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어떡해요?
저처럼 이렇게.
네, 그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접으시라고요.
아, 예.
이걸 못하세요.
아,
반대로, 아니, 또 옆에도 똑같이 해주세요.
네, 옆에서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야옹이 귀처럼.
해주셨죠? 그럼 이렇게 됐잖아요.
맞아, 이제 이거 야, 야옹이 귀.
여러분들, 여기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되어 있었잖아요, 종이가.
오.
여기를 이렇게 접으세요.
지금 봐봐요. 하트 되고 있어요, 하트.
아! 보여주지 마세요. 자, 이렇게 됐잖아요, 여기. 여기를 이렇게 접으세요.
하트, 이거, 하트.
여기 한쪽 접으시면 이렇게 됩니다. 이제 한번 뒤집어 보시면 이제 하트가 하트 모양이 돼요.
맞아요, 왜.
신기하네.
자, 이렇게 됐으면, 이제 이거, 이것도 쉬워요.
신기하게 하트.
뭐냐면, 이제 위에, 봐봐요.
네.
위에 꼭지점 있잖아요.
네.
이걸 밑으로 살짝만 이 선에 맞춰서 내려주세요.
자, 여러분들 이것도 조금 살짝은 어렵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얘도 이제 살짝만 내려줘. 살짝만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여러분들 여기를 여기 이 꼭지점을 있잖아요.
반대쪽도 할게요. 음, 네.
여기 보이시죠? 여기를 이렇게 접으세요.
이렇게 이런 모양이
네, 이렇게 접으세요.
네.
되게 해주세요.
네, 이런 모양은
자, 그럼 이제 뒤집어 볼게요, 한번. 근데 진짜 하트 모양이 됐어요. 하트 모양.
그런데 이렇게 하면은 그
진짜 하트 끝이 아니죠.
네.
여기가 튀어나오잖아요.
네.
근데 이게 하트 주머니예요.
아.
음, 근데 주머니 안에 넣을 수 있는 게 아주 그냥 쬐끄만 거밖에 없거든요, 일단. 일단은. 그 다음에 이제 이 구겨진 데 있잖아요. 이거 보이세요?
네.
선?
네.
네.
선 봐봐요. 자기 거. 보이시죠?
네.
네.
이거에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럼 잘 접어져요. 이거.
이거는 쉬운 거네요.
네, 이건 쉬운.
반대도 똑같이. 자, 그런데 어떻게 하는 거냐? 제가 이것만 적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릴게요.
짠.
자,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예쁘잖아요. 밑에가 튀어나왔지만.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여기, 여기 이렇게 되어 있었잖아요, 이거. 자, 보세요. 제가 일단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했잖아요.
네, 이렇게 하면 뒤에
아이, 잠시만요. 저 좀
이렇게
튀어나와요.
보여드릴게요.
있었으면은 이제 이거를 봐요.
아, 저기요! 저기요!
봐봐요. 이게 있죠, 이게.
잠시만요. 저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자, 이렇게 했잖아요.
하얀 튀어나와.
이렇게 접으세요, 여기를. 얘도 똑같이 이렇게 반대도 이렇게 접으시면은 됐습니다.
이렇게 펴져, 펴져 있으면 이제 얘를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자, 됐습니다.
그러면 하트 모양이 되죠, 이제.
그럼 이제 조금 더 하면 끝이에요, 이제.
이제
자, 이제 어떻게 하느냐. 뒤에 보세요.
네.
여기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잖아요.
네.
네.
이걸 가위로 자르냐? 아니에요. 다시 또 접어야죠? 세모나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이러면 끝인가요?
네, 끝입니다가 아니죠.
이렇게 접으면 되죠?
네. 아, 근데요, 봐봐요. 접을 때 이렇게 접으면 여기가 튀어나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보이도록, 이게 보이도록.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똑같이 이게 보이도록.
이러면 이렇게 하트 모양이 되죠, 이렇게.
여러분, 자, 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도 끝이 아니에요.
아니, 잠깐만요. 자, 이렇게 했잖아, 이렇게 되어 있었잖아요. 그럼 이제 이거를 여기 이렇게 좀 보이도록 봐봐요. 좀 이렇게 보이죠?
그럼, 네.
그래서 이렇게 두 번,
그렇게, 그렇게 하면 뒤에 장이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될 겁니다.
저기요. 아, 진짜 제 말 좀 안 들으세요? 봐봐요. 아이, 줘봐요. 아, 자, 이건 진짜 이렇게 됐잖아요.
이제 이런 모양이 됩니다, 여러분들. 하트 모양.
하지만 됐는데 주머니가 뭐냐?
이야.
숨겨져 있어요. 바로 여기.
오, 자, 여러분들 여기 하트 모양이 됐잖아요. 근데 여기에 주머니가 있어요.
어때요?
신기하죠? 주머니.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잠시만요.
이거
자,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 역시 테이프죠.
테이프는 세상에서 가장 굿짝.
그냥 자기가 붙이고 싶은데 붙이면 됩니다.
아니요. 제가 먼저 할게요.
여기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네.
안 나옵니까?
어, 테이프가 없.
그럼, 그럼 저기 있네요.
그러면은 여, 여기 있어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여기 있어요.
안 나오면 이거지. 안 나오면 이게 굿짝이지.
아니죠.
알았어요. 그거 할게요.
아, 너무 길다. 잠시만요. 너무 길게 했거든요.
제가 세트예요, 막내.
까불지 마세요. 아시죠? 까부시면은.
이거 좀 할게요.
자, 테이프를 붙이고 싶은 대로
음. 네. 근데 저 따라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붙이시, 붙이고,
한 개 섭이에요.
그럼 이제 나눠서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 요 정도? 일단 한 이 정도만 할게요. 이렇게 하고 이제 아, 잘못 붙였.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
신기하죠? 저희 여기 주머니도 있고
이게 완성.
그런데 이게 하트 반쪽이 될 수도 있어요.
네.
하트 반쪽.
반쪽이처럼 동, 전래동화에서 나온 반쪽이처럼.
자, 오늘, 아, 저 오늘 여러분들 영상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은 되게 많이 좀 늦었어요. 저희들이 지금,
아, 네.
너무 늦게 찍어가지고
네, 지금 저희들이 열한 시 한, 열한 시 사십오, 지금 열한 시 사십오 분까지 녹화했거든요.
물방울이 톡.
지금 오후, 지금 오후에, 오후 열한 시 사십오 분까지 녹화했어요. 그래서 좀 많이 늦어서 저희들이,
어떡하죠? 저희 죄송합니다.
이제 마치도록 할게요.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라고 해요. 그리고 맞아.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라고 하고 맞춰요.
뭔 소리예요?
아니, 왜냐면 너무 늦게 찍었으니까.
근데 그게 죄송할 일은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니, 그리고 그 맨날 안 찍었으니까.
아까 그거 죄송하다고 했잖아요. 일단 빨리 합시다.
네. 죄송해요. 죄송해요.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짓도록 하고요.
죄송해요.
저희는 다음에도 더 신나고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재밌는 영상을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제 모두 안녕.
그럼, 어, 빠쇼!